안녕하세요. ReadDream입니다. 이번에 읽어드릴 책은 이효석의 도시와 유령이라는 책입니다. 이효석은 일제강점기의 소설가로 도시와 유령 외에 메밀꽃 필 무렵을 발표하기도 했던 소설가인데요. 이효석 소설가가 활동 초기에 썼던 도시와 유령이라는 책은 여름밤 서울에서 벌어진 두 남자의 괴상한 경험에 대해 다룬 작품입니다. 그럼 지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시와 유령, 이효석. 어슴푸레한 저녁 몇 리를 걸어도 사람의 그림자 하나 찾아볼 수 없는 무인지경인 산골짝 비탈길. 여우의 밥이 다 돼버린 해골덩이가 똘똘 구는 무덤 옆 혹은 비가 축축히 뿌리는 버덩이에 다 쓰러져가는 물레방앗간, 또 혹은 몇백 년이나 묵은 듯한 우중충한 늪가. 거기에는 흔히 도깨비나 귀신이 나타난다 한다. 그럴 것이다. 고요하고 축축하고 우중충하고, 그리고 그것이 정칙일 것이다. 그러나 나는 아직도 그런 곳에서 그런 것을 본 적은 없다. 따라서 그런 것에 관하여서는 아무 지식도 가지지 못하였다. 하나 나는 자랑이 아니라 더 놀라운 유령을 보았다. 그리고 그것이 적어도 문명의 도시인 서울이니 놀라웠단 말이다. 나는 그래도 문명을 자랑하는 서울에서 유령을 목격하였다. 거짓말이라고? 아니다. 거짓말도 아니고 환영도 아니었다. 세상 사람이 말하여 유령이라는 것을 나는 이 두 눈을 가지고 확실히 보았다. 어떻든 길게 말할 것 없이 다음 이야기를 읽으면 알 것이다. 동대문 밖에 상업학교가 가제될 무렵이었다. 나는 날마다 학교 집터에 미쟁이로 다니면서 일을 하였다. 남과 같이 버젓하게 일정한 노동을 못하고 밤낮 뜨내기 벌이꾼으로밖에는 돌아다니지 못하는 나에게는 그래도 몇 달 동안은 입에 풀칠을 할 수 있었다. 많은 과격한 노동이었다. 그러므로 하루라도 쉬어본 일은커녕 한 번이라도 늦게 가본 적도 없었다.
원수같이 지글지글 타내리는 여름 태양 아래에서 이른 아침부터 저녁 때까지 감독의 말 한마디 거슬리는 법 없이 고분고분이 일을 하였다. 채로 모래를 쳐라. 불같은 태양 아래에 새까맣게 타는 석탄으로 노리를 끓여라. 시멘트에다 모래를 섞어라. 그것을 노리로 반죽하여라 하여 쉴 새 없는 기계같이 휘돌아쳤다. 그 열매인지 선물인지는 알 수 없으나 우리들이 다지는 시멘트가 몇백 간의 벌집 같은 방으로 변하고 친구들의 쨍쨍 울리는 끌소리가 여러 층의 웅장한 건축으로 변함을 볼 때에 미상불 우리의 위대한 힘을 또 한 번 자랑하지 않을 수 없었다. 어리석은 미련둥이들이라. 어떻든 콧구멍이 다 턱턱 막히는 시멘트 가루를 전신에 보얗게 뒤집어쓰고 매캐한 노린 냄새와 더구나 전신을 한바탕 쪽 씻어내리는 땀 냄새를 맡으면서 온종일 들볶아치고 나면 저녁물에는 정말이지 전신이 나른하였다. 그래도 집안 식구들을 생각하고 끼니거리를 생각하면 마지막 힘이 났다. 일을 마치고 정신을 가다듬어 가지고 일 인 감독의 집으로 간다. 삭전을 얻어가지고 그 길로 바로 술집에 가서 한 잔 빨고 나면 그제야 겨우 제 세상인 듯 싶었던 것이다. 술. 사실 술처럼 고마운 것은 없었다. 번쩍번쩍 상하는 속, 말할 수 없는 피로를 잠시라도 잊게 하는 것은 그래도 술의 힘이었다. 그날도 나는 술김에 얼근하였었다. 다른 때와 같이 역시 맹꽁무니에 떨어진 김서방과 나는 삭전을 받아들고 나서자마자 행길 옆 술집에서 만판 먹어댔다. 술집을 나와보니 벌써 밤은 꽤 저물었었다. 잠을 자도 한잠 너그러지게 잤을 판이었다. 잠이라니 말이지. 종일 피곤하였던 판에 죽이조차 돌아놓았으니 사실이지 글자대로 눈이 스르르 내리감겼다. 김서방과 나는 즉시 잠자리로 향하였다. 잠자리라니 보들보들한 아름다운 계집이 기다리고 있는 분홍 모기장 속 두툼한 요 위인 줄은 알지 말아라. 그렇다고 어두침침한 행랑방으로 알라는 것도 아니다. 비록 빈대에는 뜯길망정 어둠침침한 행랑방 하나 나에게는 없었다. 단지 내 몸뚱이 하나인 나는 서울 안을 못 돌아다닐 데 없이 돌아다니면서 노숙을 하였던 것이다. 그래도 그것이 여름이었으니 말이지 겨울이었던들 꼼짝없이 얼어 죽었을 것이다. 따라서 세상에 못 볼 것을 다 보고 겪어왔었다. 참말이지 별별 야릇하고 말 못할 일이 많았다.
여기에 쓰는 이야기 같은 것은 말하자면 그 중에서 가장 온당한 이야기의 하나에 지나지 못한다. 어떻든 김서방도 이미 늦었으니 행랑 구석에 가서 빈대에 뜯기는 것보단 오히려 노숙하기를 좋아하였다. 김서방과 나는 도수장께를 지나서 동묘 앞까지 갔었다. 어느 결엔지 가는 비가 보실보실 뿌리기 시작하였다. 축축한 어둠 속에 칙칙한 동묘가 그 윤곽을 감추고 있었다. 사방 고요하였다. 이놈들 개 있거라! 벼랑간에 땅에서 솟은 듯이 이런 음성이 들렸다. 나는 깜짝 놀라는 대신에 빙긋 웃었다. 이래 보여도 한여름 동안을 이런 데로 댕기면서 잠자는 놈이다. 그렇게 쉽게 놀래겠니? 하는 담찬 소리를 남겨놓고 동묘 대문께로 갔다. 얘기한 바와 다름없이 거기엔 벌써 우리 따위의 친구들이 잠자리를 차지하고 있었다. 그래도 꽤 넓은 대문간이지만 그 속에 그득하게 고기 새끼 모양으로 오르르 차 있었다. 이리로 눕고 저리로 눕고 허리를 베이고 발치에 코를 박고 드르렁 드르렁 코를 골고 음, 아, 이놈들 개 있거라. 음, 음, 아이고 그냥 아, 음, 아, 이런 경질 자식 보게. 엎치락 뒤치락 연애 연방 잠꼬대 소리가 뒤를 이었다. 그러면 이쪽에서는 음, 아, 술맛 좋다 하고 입맛을 쩍쩍 다시는 사람도 있었다. 그 바람에 나도 끌려서 어느 결에 쩍쩍 다시려던 입을 꾹 다물어버리고 나는 어이가 없어 웃으면서 김서방을 둘러보았다. 이, 어떡하려나? 가세. 가다니. 아무데라도 가자야지. 김서방 역시 웃으면서 두 손으로 졸린 눈을 비볐다.
이 세상에선 빠른 게 첫째야. 이 잠자리도 이젠 새가 나네 그려. <laughs> 하면서 발꿈치를 돌리려 할 때이다. 나는 의뢰이 닫혀 있어야 할 동묘 안으로 통한 문이 어쩐 일인지 반쯤 열려있는 것을 발견하였다. 나는 앞선 김서방의 어깨를 탁 쳤다. 여보게! 저리로 들어가세! 오대로 말인가? 김서방은 시원치 않은 듯이 역시 눈만 비볐다. 저 안으로 말이야. 지금 가면 오델 간단 말인가? 아무데라도 쓰러져 한잠 자면 됐지. 그래도 뭐 고지기한테 들킬까봐 말인가? 상관이 있나? 그까짓 거 내 식전에 일찍이 달아나면 그만이지. 그래도 시원치 않은 듯이 머리를 긁는 김서방의 등을 밀치면서 나는 안으로 들어갔다. 중문터까지 들어서니 더 한층 고요하였다. 여러 해 동안 버려두었던 빈 집터같이 어둠 속으로 보아도 길이 넘는 자풀이 숲속같이 우거져 있고 낮에 보아도 칙칙한 단청이 어둠에 물들어 더 한층 우중충하고 게다가 비에 젖어서 말할 수 없이 구중중한 느낌을 주었다. 똑바로 말이지 청 안에 안치한 그림 속에서 무서운 장사가 뛰어내닫지는 않을까 하고 생각할 때 머리끝이 쭈삣하여지는 것을 어찌할 수 없었다. 거진 옷을 적실만하게 된 빗발을 피하여 앞들을 지나 넓은 처마 밑에 이르렀다. 그 자리에 그대로 푹 주저앉아 겨우 안심한 듯이 숨을 내쉬었다. 그때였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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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게 뭔가 이 사람. 김서방은 선뜻 나의 팔을 꽉 잡았다. 그의 가리키는 곳에 시선을 옮긴 나는 새삼스럽게 놀라지 않을 수 없었다. 벼랑간에 소름이 쭉 돋고 머리끝이 또다시 쭈삣하였다. 불과 몇 간 안 되는 건너편 정전 옆에 두어 개의 불덩어리가 번쩍번쩍하였다. 정전의 탓이었던지 파랗게 보이는 불덩이가 땅을 휘휘 기다가는 훌쩍 날고 날다가는 꺼져버렸다. 어디선지 또 생겨서는 또 날다가 또 꺼졌다. 무섬 잘 타기로 유명한 왕눈이 김서방은 숨을 죽이고 살려달라는 듯이 나에게로 바짝 붙었다.
<laughs> 나는 모든 것을 다 이해하였다는 듯이 화련히 웃고 땀을 빠지게 흘리고 있는 김서방을 보았다. 미쳤나 이 사람? 오히려 화기가 버럭난 김서방은 말끝도 채 못 맞췄다. <laughs> 속았네, 속았어. <laughs> 속았어. 개똥벌을 보고 속았단 말이야. <laughs> 뭐, 아, 뭐 개똥불? 김서방은 그래도 못 믿었다는 듯이 그 큰 눈을 아직도 휘둥그렇게 뜨고 있었다. <laughs> 그래, 개똥불이야. 이거 보려나? 하고 나는 손에 잡히는 작은 돌멩이를 하나 집어들었다. 그리고 두어 걸음 저벅저벅 뜰 앞까지 나가서 역시 반짝거리는 개똥불을 겨누고 돌을 던졌다. 하나 나는 짜증 놀랐다. 돌을 던지면 헤어져야 할 개똥불이 헤어지기는커녕 요번에는 도리어 한 군데 모여서 움직이지도 않고 그 무슨 정세를 살피는 듯이 고요히 이쪽을 노리고 있지 않은가. 나는 또 숨을 죽이고 그곳을 들여다보았다. 오, 그때 나는 더 놀라운 것을 발견했다. 꺼졌다 또 생긴 불에 비쳐 헙수룩한 산발과 똑똑지 못한 희끄무레한 자태가 완연히 드러났다. 그제야 흥흥하는 후렴없는 신음소리조차 들려오는 줄 알았다. 어이, 그만! 나는 순식간에 달팽이같이 오므러쳤다. 그리고 또 부끄러운 말이지만 겨우 정신을 차렸을 때 난 동묘 밖 버드나무 밑에 쓰러져 있는 내 자신을 발견하였다. 사실 꿈에서나 깨난 듯하였다. 곁에는 보나 안 보나 파랗게 질린 김서방이 신장대 모양으로 벌벌 떨고 있었다. 밤이 이슥하였는데 집으로 돌아가기도 무엇하니 나머지 밤을 동네 문께 가서 세우자고 김서방이 제언하였다. 비는 여전히 뿌리고 있었다. 뒤에서 무언가 쫓아오는 듯하여 연애 연방 뒤를 돌려보면서 큰 행길에 나섰을 때에는 파출소 붉은 전등만 보아도 산 듯 싶었다. 허둥허둥 동대문 담 옆까지 갔었다. 고요한 담 밑에는 아무것도 없었다. 모든 것을 집어삼킨 캄캄한 어둠 밖에는 물론 파란 도깨비불도 없다.
에휴, 애초에 이리로 왔더라면 아무 일도 없었을걸. 후에 비슷하게 탄식하고 어디가 어디인지 분간할 수 없어서 에라, 아무데나 하고 그 자리에 푹 주저앉았다. 하자 나는 놀라기 전에 간잎이 싸늘해졌다. 도톨도톨한 조약돌이나 그렇지 않으면 축축한 흙이 깔려 있어야만 할 엉덩이 밑에 하나님 맙소사. 나는 부드럽고도 물큰한 촉감을 받았다. 뿐이 아니다. 버들껑하는 동작과 함께 날카로운 소리가 독살스러운 땡비같이 나의 귀를 툭 쏘았다. 이, 이 어떤 놈이야 이게! 나는 고무공같이 펄떡 뛰었다. 그리고는 쏜살같이. 그 꼴이야말로 필연코 미친놈 모양이었을 것이다. 주랭랑을 놓았다. 김서방도 내 뒤에서 헐레벌떡거렸다. 제발 사람을 죽이지 마라. 김서방은 거의 울음겨운 목소리로 부르짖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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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놈의 서울이 사람 사는 곳이 아니고 도깨비 굴이었던가. 나 역시 나중에는 맡길 데 없는 분기가 솟아올랐다. 그러나 또 한편으로는 한없이 어리석고 못생긴 우리의 꼴들을 비웃고도 싶었다. 잘 알지는 못하지만 세상에 원 도깨비나 귀신치고 몸뚱아리가 보들보들하고 물큰물큰하고, 아니 그건 그렇다고 해두더라도 어떤 놈이야 이게! 하고 땡비 소리를 치다니 그게 원 하고 의심하여 볼 때에는 더구나 단단치 못하게 겁을 집어먹은 것이 짝없이 어리석게 생각되었다. 그렇다고 그 자리에서 또 발을 돌려 그 정체를 탐지하러 갈 용기가 있었느냐 하면 그렇지도 못하였다. 하는 수 없이 보슬비를 맞으면서 수금은 밖 김서방네 행랑방까지 가지 않으면 안 되었다. 가재나 덕실덕실 끓는 식구 틈에 껴서 하룻밤에 폐를 끼쳤다. 고 하여도 불과 두어 시간의 폐일 것이다. 막 한잠 자려고 드러누웠을 때는 벌써 날이 훤히 새었었으니까. 이렇게 하여 나는 원 무엇이 쉬었든지 하룻밤에 두 번씩이나 도깨비인지 귀신한테 혼이 났었다.
사실 몇 해수는 감하였을 것이다. 그러나 대체 누구를 원망하면 좋았으리요. 술 먹고 늑장을 댄 내 자신일까? 노숙하지 않으면 아니 된 나의 운명일까? 혹은 도깨비나 귀신, 그것일까? 그렇지 않으면 그 외에 무엇일까? 나는 이제야 겨우 이 중에 어느 것을 원망하는 것이 마땅하다는 것을 똑똑히 깨달았다. 어떻든 유령 이야기는 이만이다. 하나, 참 이야기는 이로부터다. 재밌게 들으셨나요? 주인공이 자신의 이야기를 소개하듯 진행되는 책이었는데 전 이런 전개의 책을 처음 읽어드리는 거라서 새롭고 흥미로웠던 것 같아요. 그리고 소재가 한여름밤 서울의 유령이라서 읽는 내내 긴장되고 두근거렸던 것 같네요. ReadDream이 여러분들에게 행복하고 유익한 시간을 드릴 수 있었다면 좋겠네요. 두 남자의 유령 이야기, 그 뒤에 참 이야기에 대해서는 도시와 유령 이 부에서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은 여러분들에게 즐거운 시간을 선물해드리고픈 ReadDream에 아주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이 부 영상에서 만나요.